할머니, 할머니. 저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오늘 학교에서 연극 준비를 했는데, 전 주인공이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주인공이 되지 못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자신감도 넘치고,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뭐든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제겐 아무런 재능을 주시지 않았나 봐요. 흠.
아이고, 사랑하는 우리 별이 오늘 많이 속상했구나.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별이를 아주 많이 사랑하신단다. 물론 특별한 재능도 주셨지.
에이, 말도 안 돼요. 하나님은 나만 미워하시는걸요.
음, 별아, 할미가 책 하나 읽어줄까?
무슨 책인데요?
하나님이 우리 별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주는 편지란다.
음, 읽어주세요, 할머니.
오냐, 그래 그래, 잘 들어보렴. 아주 아주 오랜 옛날의 말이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와, 정말 아름답다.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아담아, 하와야, 내가 만든 세상이 마음에 드니?
와, 그럼요. 하나님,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로 너무 놀라워요.
너희를 너무 사랑해서 내가 만든 세상을 너희에게 모두 줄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이 세상을 잘 보살피고 다스려 줄 수 있겠니?
음, 저희가요? 저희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너희는 내 형상대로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날 그대로 닮았어. 그래서 나의 창조 능력이 너희에게 그대로 있어. 그러니 절대 염려하지 말고 날 믿으렴.
믿어지지 않아요. 저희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창조 능력이 있다니요.
아담아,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들었지?
음, 그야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그렇지. 나의 창조 능력이 말에 있단다. 그러니 용기를 내보렴. 너는 아주 아주 특별하단다. 내가 너를 특별하게 만들었거든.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건 날 닮은 너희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어. 그러니 자, 동물들의 이름부터 지어볼까?
우리 안에 창조 능력이 있다고?
우릴 특별하게 만드셨다고? 우와! 하나님을 믿고
해보는 거야. 네, 하나님, 저희가 해볼게요. 너는 목이 길어서 기린.
너는 코가 이렇게 기니까 코끼리.
너는 귀가 쫑긋 길고 빠르니까 바로 토끼.
너는 어우, 사자.
어휴, 동물들 이름 지어주는 것도 정말 힘드네.
그래도 마음은 너무너무 기쁜 거 있지?
맞아. 처음엔 정말 못할 것 같았는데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똑 닮았나 봐. 동물들을 보기만 해도 이름이 바로바로 생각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창조 능력이 있다니 너무 감동적이야.
자, 조그만 힘을 내서 다시 이름을 지어보자.
너는 찍찍찍 작고 귀여운 쥐.
너는 엉금엉금 느린 거북이.
너는 작고 부지런한 개미.
너는 룰루랄라 노래를 잘 부르는 배짱이.
너는 하늘을 가르며 높이 빨리 나르는 독수리.
우와, 이제 다 지운 건가? 이제야 다 끝난 것 같아. 모두들 수고했어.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서 쉬자.
얘들아! 얘들아! 다 모였니? 급하게 불러서 미안해. 너무 궁금한 게 생겼는데 너희랑 같이 의논하고 싶어서.
궁금한 거? 그게 뭔데?
아이 참, 궁금한 거 물어보려고 이렇게 급하게 부른 거야?
미안, 미안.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야.
그럼 어서 말해봐. 무슨 일인지 너무 궁금해.
아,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왜 만드신 걸까?
음, 그건 그러니까.
어, 음, 그게 말이지.
너무 어렵지?
그거야. 그냥 우리가 예뻐서 만드셨겠지?
뭐라고? 예뻐서?
그럼 뭔데? 너희들 아는 사람 있어? 있냐고?
얘들아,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하는 걸 좋아하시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려고 우리를 만드신 건 아닐까?
어.
우와, 그러네. 이야, 너 진짜 똑똑하다.
맞아, 맞아. 하나님은 늘 우리가 예배할 때 너무 행복해 하셔.
그런데 예배가 뭔데?
뭐라고? 너 예배가 뭔지 모르는 거야? 오, 맙소사.
그건 내가 설명해 줄게. 예배란 말이지. 우리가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시지.
그럼 예배는 주일날만 드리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주일날만 드릴 수 있지.
아이고, 이 바보야. 어떻게 주일날만 드리는 게 예배니?
아니, 그럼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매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말이야? 없잖아. 일요일만 예배 드리러 가니까 주일에만 예배를 드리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꼭 교회에서 드리는 것만 예배가 아니라고.
진짜? 그럼 어떻게 교회를 안 가고 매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너희 말대로 주일날 함께 드리는 것도 예배야. 그런데 매일매일 드릴 수 있는 예배도 있지. 하나님이 주신 매일매일을 감사하며 열심히 사는 거야.
에이, 그게 무슨 예배야. 그냥 열심히 잘 사는 거지.
아니야. 모두가 다 열심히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린 달라.
뭐가? 내가 보기엔 다 똑같아 보이는데 뭐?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거야?
뭐가 다르냐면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닮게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만들어졌는걸.
아, 그렇구나.
맞아. 하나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아주 아주 특별히 사랑하셔.
그래서 우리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구나.
맞아, 맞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우리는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럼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매일매일을 최선을 다해서 살면 되는 거야?
그렇지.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월, 화, 수, 목, 금, 토는 열심히 살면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일에는 모두가 만나서 각자가 가진 은사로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드릴 교회가 필요하겠는데?
우와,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런데 교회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지?
그거야. 바로 우리가 만들면 되는 거지.
그래, 좋았어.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교회를 만들자.
자, 지금 당장 시작해볼까?
우와, 좋아!
시작해보자고!
거북아! 아, 거북아! 벽돌 좀 빨리 갖다 줘!
으, 샤, 으, 샤. 자꾸 재촉하지 마. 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지고 가고 있는 거라고.
도대체 뭐가 최선을 다한다는 거야? 아, 속 터진다, 속 터져. 벽돌 하나 가져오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요, 원. 어느 세월에 다 만드냔 말이야. 에잇! 넌 너무 느려. 도움이 안 돼.
영차, 영차. 아휴, 힘들다. 배짱아, 넌 노래만 부르지 말고 이것 좀 도와줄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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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아파트.
개미야, 넌 부지런하니까 네가 혼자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니까 분위기가 좋지 않아?
분위기 뭐가 좋아? 맨날 노래만 부르고 일도 안 하는 넌 정말 쓸모가 없어. 하나님은 널 대체 왜 만드신 거야?
어, 여기에 못을 박아야겠는데? 생지야, 저기 옆에 망치 하나 있는데 좀 가져다 줄래?
우와, 너무 무거워. 나 혼자 들 수가 없어. 난 너무 작고 힘이 없어서 못하겠어. 우와.
으아! 망치 하나도 제대로 못 갖다 주고 넌 대체 뭐 하는 거야? 에이, 내가 이렇게 또 내려와서 가져가야 하잖아. 에이, 넌 정말 도움이 하나도 안 돼. 대체 잘하는 게 뭐야?
복슬이야, 저기 맨 위에 이것 좀 날라다 줄래? 내가 키가 안 닿아서.
문제 없지. 나는 하늘을 높이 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아담, 넌 대체 하는 일이 뭐야?
뭐라고?
내가 가만히 보니까 다들 열심히 하는데 대체 넌 뭘 하고 있는 거냐고.
일도 하나도 안 하고.
말로만 다 하고.
가만히 보니까 아담은 시키기만 하잖아.
가만히 보니 정말 그러네. 아니, 아담은 나처럼 빠르지도 않고.
맞아, 맞아. 나처럼 힘도 못 쓰고. 맞아, 맞아.
나처럼 하늘을 높이 날지도 못하고.
맞아, 맞아.
또 아담은 우리처럼 가죽도 없다고.
맞아, 맞아.
우리보다 잘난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일도 안 하고 시키기만 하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아담한테 딱지를 열 개 붙이자.
엄청 많지. 엄청 많지. 열 개? 열 개?
진짜 많다.
에이, 이제 우리도 일 안 할래.
그만하자. 그만해. 얘들아, 잠깐. 지금 우린 무엇인가 잘못됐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하도록 창조하셨어. 그 일을 잘하기 위해 우리에게 각각 특별한 은사를 주셨지. 은사는 축복이지 벌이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특별해. 그래서 서로 비교할 수 없어. 이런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아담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 아담아.
예수님, 예수님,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오해해요.
아담아, 너무 슬퍼하지 말거라. 너희 모두는 내가 특별한 사랑으로 만들었단다. 그 중에 아담, 너는 동물들과 달리 가장 특별하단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만 창조의 능력을 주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돌볼 수 있도록 한 거란다. 모두에게가 아닌 특별히 너에게만.
예수님, 그런데 모두 저를 오해해서 너무 속상해요.
아담아, 괜찮아. 나의 십자가를 바라보렴. 너희를 위한 나의 특별한 사랑의 표시야. 이 사랑을 너에게 가득 부어줄 거야.
예수님! 예수님!
그래, 그래. 이제 너희에게 이건 더 이상 필요 없단다. 그 누구도 너희를 비교하고 판단할 수 없어. 내가 너희를 하나하나 특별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지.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아담아, 너를 나쁘게 얘기해서 미안해.
하나님이 너에게 우리를 다스리라고 한 이유를 알겠어.
바로 너에게 창의력을 주셨기 때문이지.
우리와 같은 은사는 없지만 너에겐 창조의 은사를 주셨어.
하나님이 주신 창의력으로 세상을 잘 돌보고 다스리라고 하신 건데 우리가 오해했어.
맞아. 하나님이 하신 거야.
아담! 우리가 정말 정말 미안해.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모아 교회를 완성해 볼까?
좋았어! 모두 다시 시작하자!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얘들아, 드디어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교회가 완성되었어.
우와! 신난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힘을 합치니까 이렇게 멋진 교회가 만들어졌어.
우와, 정말 너무 멋지다.
그런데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야?
당연히 예수님이지. 예수님! 오셔서 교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자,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자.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매일매일 주님을 예배하자.
모두 모여라 소중한 예배의 자리로, 모두 모여라 하나님 만나는 자리로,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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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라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라 사랑하는 우리 교회. 다 함께 모여 모여 예배드리자. 하나님만 예배하자. 다 함께 모여 모여 예배드리자. 하나님만 예배하자.
할머니, 하나님은 저를 특별한 사랑으로 만드셨죠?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이제야 알겠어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특별한 은사가 있다는 걸요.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을래요. 속상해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 별아. 하나님은 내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사랑하신단다.
제 은사를 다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예배할래요.
어이구, 기특하구나. 우리 별이.
우리 서로 인사해. 우리 서로 사랑해. 주 은혜 안에서 우리 함께 예배해. 그 사랑 안에서 우리 함께 찬양해. 나에게 주신 것, 너에게 주신 것, 서로 서로 다르지만 인정하고 축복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 우리 함께 일어나요. 하나님 나라. 나에게 주신 것, 너에게 주신 것, 서로 서로 다르지만 격려하고 세워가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 우리 함께 일어나요. 하나님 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 우리 함께 일어나요. 하나님 나라.